갑시다. 하나, 둘, 셋. 탕, 탕, 탕. 막아주고. 하나, 둘. 찌르기 밟고. 하나, 둘. 파괴승은 제가 잘, 알, 잘 압니다. 이 정도는 쉬워요. 들어와. 짠. 밟아주고. 핫, 둘. 아, 바보. 점프 눌렀는데 잘못 눌렀어. 일단 인사를 하고요. 자, 이 페이지는 이제 저 친구 변신할 때 도망가야죠. 여기서 도망갑니다. 일단은 뭐 다른 해결책을 못 찾아서 저 phase 끝날 때까지는 도망만 다닐 거예요. 검은색, 검은색 상태가 풀릴 때까지. 무슨 상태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지만은 거의 다 풀리지 않았나? 그쵸. 밟아주고 핫, 둘, 짠, 점프, 탕탕, 밟아주고 하나, 둘. 아이고, 이거 맞네. 잡았죠? 아, 점프를 두 번 눌러야지 밟아요? 그 밟는 기준을 몰라가지고 저는 자꾸 점프 한 번만 눌렀는데 점프 두 번 누르면 밟히는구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찍는 거 막아주고, 그렇죠. 이거 막아주고 피해줍니다. 아, 야야야야야야, 이거 피해주고. 그렇죠. 체력 채울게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하나, 둘, 짠! 피해, 막아주고, 그렇지.
아, 저 뱉는 거 너무 싫어요. 아! 아, 여기서 체간을 채우면 된다는 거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쭉 뺄게요. 일단은 시야가 안 보이니까. 하나. 와, 이 자식 진짜 더러워 죽겠네. 막아주고, 점프 쳐주고, 찍는 거 막아주고, 하나, 둘, 막고, 막. 그렇지, 좋아요. 요거를, 요거를 밟아서 막아야 되는데, 체간을 채워야 되는데, 체력 채워주고 싸워봅시다. 하나, 둘, 와, 아유, 감사합니다. 짠, 막아주고, 점프. 하나, 찍는 거 막아주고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찍는 거 막아주고, 하나, 둘, 아, 아, 와, 그렇지. 와, 그렇지. 저것만 피하면 돼요. 하나, 둘, 찍는 거 막아주고, 우와, 저거. 아이고, 표주박 다 먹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지. 막아주고 쭉 뺍시다, 일단. 잠깐만요. 와, 거의 다 잡았거든요? 들어와봐. 하나, 하나, 둘, 잡았다. 그렇지. 마무리 인사일로 벌레 죽여야지, 벌레. 아닌가? 불사베기가 있어가지고, 불사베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잡을 수가 있네요. Immortality Severed. 궁의 파계승. 용의 부절. 한 덩어리의 빛으로 깎은 용의 부절. 이것을 가지고 있으면 상인에게 구입할 수 있는 품목이 늘어나는데요. 다들 요 정도 하는 거 아닙니까?